안녕하세요. 은혜의 삼행시 조순옥 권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 <clears throat> 며칠 됐다, 그죠? 한 삼 일 정도 제가 방송을 못했습니다. 오늘은 그, 왜 그런지 하면, <laughs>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못하게 방해하는 것도 있고, 또 반대하는 그런 것들에 많이 부딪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삼 일 정도 방, 방송을 못했는데 그런 얘기를 나누면서 또 한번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저 세종대왕은요, 천사백사십삼 년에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그죠? 집현전 학자들을 통해서. 집현전 학자들은 전, 전문 선비들이었어요. 십 년 넘게 집현전에서 근무하면서 그 뭡니까? <clears throat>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 한글을 만들게 했거든요. 근데 그 학자들 우리가 잘 아는 뭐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뭐 이개, 최항 이런 분들이요. 이런 분들이 다음에 또 사육신으로 죽게 되죠. 그래서 정인지, 신숙주, 어, 그 이 두 사람은 이제 배신하고 수양대군한테 붙잖아요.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천사백사십삼 년에 만들고 삼 년 동안 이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연구를 해서 이제 실제로 쓰인 거는 천사백사십육 년에 이제 널리 쓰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뭡니까? 어렵고 한자가 어렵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보통 평민들은 글을 읽지 못해가지고 양반들한테 많이 당하고 소작인들 뭐 이렇게 할 때 많이 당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또 책도 읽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것을 세종대왕께서 불쌍히 보시고 이렇게 이제 만드셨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참 그 좋은 뜻이잖아요. 세종대왕께서. 우리 세종대왕 하면 지금은 한글 창제, 훈민정음 창제 이러잖아요. 근데 그때 최만리라는 사람이 그거를 반대했어요. 왜 반대했냐면 말이야, 우리가 어, 한, 어, 한글을 쓰고 한, 한자를 안 쓰면 중국한테 대한 예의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최만리라는 사람이 반대를 한 거예요. 참 웃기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는요, 꼭 반대를, 반대가 있다든지 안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사자성어에 보면 호사다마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좋은 일에는 꼭 나쁜 마귀, 악한 것들이 낀다, 호사다마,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나님 방송을 하고 하나님 심정을 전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전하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며칠 전에 그 뭡니까? 집안에 무슨 일로 제가 크게 노를, 노를 하게 되어서 성을 많이 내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막 성령님이 근심을 하는 거예요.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고 오래 참고 막 그런 게 사랑의 속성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방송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에 막 성령님의 근심이 되고 막 노를 발하고 막 성을 내고 그래서 막 그 음, 마귀가 막 그렇게 막 역사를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방송하는 게 그냥 제 말을 하고 제 자랑을 하고 뭐 제 뭐 경험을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심정을 표현해서 우리 믿는 사람이 하나님 마음을 좀 알아주자, 하나님 심정을 우리가 좀 알자라는 그런 취지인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방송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삼 일 쉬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늘 이렇게 새벽 기도는 가면서 하나님 앞에 막 그렇게 막 간구했어요. 음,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는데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해야지 마귀의 그 악한 세력에 의해서 조종되는 게 하나님 맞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 빨리 어, 성령님 좀, 음, 저를 좀 추스려 달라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생각하게 하느냐 하면 제가 그때 말해 서산의 박왕금 권사님을 생각하게 하더라고요. 그 박왕금 권사님은 늘 몸이 온데 마비돼가지고 저 방송을 그렇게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이, 음, 그 권사님이 오늘도 기다리고 오늘도 기다리고 계실 텐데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더라도 몇 사람이 보면서 정말 감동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찾고 다시 회복되는 게 방송의 그 취지고 그건데 그래서 제가 다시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뭡니까? 정말 그 늘 반대, 아무리 좋은 일에도 반대하는 것이 있고 아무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도 악한 세력들이 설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에 백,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그래서 늘 말씀에 깨어있고 하나님 말씀에 깨어있고 내 가는 발의 등이고 내 길에 비추시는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가까이 가야 그런 것들을 빨리 헤쳐나오고 알 수 있는 그런, 어, 힘과 권세가 있는 줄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 일 쉬면서 제가 참 마음이 힘들고 좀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만나보니까 다시 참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삼행시 오십구 편, 오십구 쪽에 신영원, 오십구 쪽에 신영원 말씀에 대해서 오늘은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신영원, 신, 신실하신 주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영, 영혼의 양식은 말씀이라고요. 원, 원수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 주의 말씀이지요. 아멘입니다. 그죠? 우리가 원수, <clears throat> 원수의 숫자는 육육육이라 했잖아요. 하나님보다 하나 부족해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원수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거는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신영원, 오늘 때고요. 신실하신 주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영혼의 양식은 말씀이라고요. 원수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 주의 말씀이지요. 그 다음에 구십팔 쪽에요. 오미자, 오미자, 오, 오늘도 내일도 주님 기다리며 살아온 나날들, 미, 미래의 계획까지도 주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자, 자랑도 절망도 우리의 것이 아니니 주님 뜻 앞에 잠잠하리라. 아멘. 맞습니다. 우리의 미래의 계획까지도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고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잠잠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지어봤습니다. 오미자, 오미자, 오늘도 내일도 주님 기다리며 살아온 나날들, 미래의 계획까지도 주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자랑도 절망도 우리의 것이 아니니 주님 뜻 안에 잠잠하리라.
다음은요, 백삼 쪽에 강명임, 강명임, 강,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명, 명령하시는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나에게 주신 임, 임무, 사명을 잘 감당하겠나이다. 아멘. 늘 이런 마음으로 어, 어, 방송하고 있습니다. 강명임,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명령하시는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나에게 주신 임무, 사명을 잘 감당하겠나이다. 아멘. 다음은요, 백구 쪽에 김옥심, 김옥심, 김, 김이 펄펄 나는 고통의 도가니 같은 옥, 옥살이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심, 심기일전하여 말씀 중심, 기도 중심의 생활이 되어야 해요. 아멘. 우리가 늘 정말 김이 펄펄 나는 고통의 도가니, 도가니 같은 속에서 삽니다. 지옥 같은 곳에서 우리가 늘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그죠? 근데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요, 정말 말씀 중심, 기도 중심 그런 생활이 되어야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김옥심, 김이 펄펄 나는 고통의 도가니 같은 옥살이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심기일전하여 말씀 중심, 기도 중심의 생활이 되어야 해요. 아멘. 오늘은요, 정말 우리가 어, 선한 일을 하고 어, 좋은 일을 할 때도 반대하고요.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만들 때도 최만리라는 사람은 반대했고, 그 다음에 저도 이렇게 참 하나님 방송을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서도 정말 악한 세력은요, 방해하면서 제 마음을 노락질하고 제 마음을 정말 흔들어 놓는 그런 일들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정말 말씀 중심, 기도 중심으로 깨어있지 아니하면 분별하지 못해서 우리가 삼킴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은 정말 우리가 우리에게 반대하는 것들이 무엇일까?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무엇일까? 우리를 주저앉게 하는 것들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어떨까? 그래서 그거에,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내가 무엇을 어떻게 어, 생활해야 할까? 그 것들을 한번 음, 생각해보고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 할렐루야 영광 돌리며 주님의 소망 가운데 살아드리는 귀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